내가 이루고자 하는 열망을 실현하기 위해 방법과 수단을 마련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열망이 성공적으로 실행될 때까지 정신을 집중하는 행위를 책에서는 정신집중이라는 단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망에 정신을 집중하는 행위에는 두 가지 중요한 법칙이 필요한데요. 하나는 자기 암시의 법칙이고 다른 하나는 습관의 법칙입니다. 습관은 말이나 행동, 생각 등을 반복함으로써 형성됩니다. 흔히 백 일을 꾸준히 노력해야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고 하는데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 일의 노력이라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쉽지 않기에 열망하는 나의 목표를 위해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일 것입니다. 책에서는 이 습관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나폴레온 힐 성공의 법칙 제이 권 십일 장 집중력 중 습관의 본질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습관의 본질. 정신이 환경을 초월하는 드문 경우를 제외하면 인간의 정신은 생각의 재료를 주변 환경으로부터 가져온다. 그리고 습관은 이런 생각을 영구적인 것으로 만들어 잠재의식에 새긴다. 잠재의식에 새겨진 습관은 인성의 주요한 부분이 되어 조용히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성향과 편견을 형성해 우리의 의견을 통제한다. 한 위대한 철학자는 정직한 사람들이 범죄에 빠져드는 방식을 말하면서 습관의 힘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먼저 참아내고 그 다음에는 연민을 느끼다가 마침내 포용한다. 습관은 레코드 홈에, 마음은 그 홈에 맞는 바늘에 비유할 수 있다. 생각이나 행동을 반복함으로써 어떤 습관이 잘 형성되면 마음은 그 습관의 본질과 상관없이 레코드 바늘이 레코드 홈을 따라가는 것처럼 그 습관을 따라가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환경을 최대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환경은 우리 마음으로 가는 자양분을 공급하는 정신적 공급원이기 때문이다. 환경은 우리가 생각을 창조하는 자양분과 재료를 공급하고 습관은 이것들을 영구적인 것으로 만든다. 물론 여러분은 환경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 오감을 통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모든 원천이라는 것을 안다. 습관은 보통 사람이 일반적으로 인식하는 힘이지만 흔히 유리한 국면은 배제하고 부정적인 측면으로만 보이는 힘이기도 하다. 모든 사람은 습관의 피조물이라거나 습관은 굵은 철제 밧줄이다. 매일 이 밧줄을 엮어나가면 끊을 수 없을 정도로 튼튼해진다. 라는 말은 이를 잘 반영한 말이다. 습관이 잔인한 폭군이 되어 의지와 열망, 성향에 반해 사람들을 지배하고 강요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자연의 다른 힘처럼 이 강력한 힘을 인간을 위해 이용하고 통제할 수 없는지에 대해 자연스럽게 의문이 생긴다. 만약 이를 이용할 수 있다면 우리 인간은 불평하면서도 습관의 노예가 되어 충실히 섬기는 대신 습관을 잘 길들여 인간에게 유익하게 작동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현대 심리학자들도 습관이 우리 행동과 성격을 지배하는 대신 우리가 습관을 이용하고 통제해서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동하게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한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실제로 이 새로운 지식을 적용해서 습관의 힘을 새로운 방향으로 돌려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작동하도록 했다. 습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의 행동이 이동하는 정신의 통로라고 할 수 있다. 이 통로는 우리가 지나다닐 때마다 조금씩 더 깊고 더 넓어진다. 들판이나 숲을 지나갈 때 사람들이 많이 밟지 않아서 아직 분명하지 않은 길을 걸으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확실하게 드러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인지 알 것이다. 정신의 동선도 이와 똑같다. 가장 저항이 적은 동선을 따라 움직인다. 즉, 많이 다녀서 잘 닦인 길을 따라간다. 습관은 반복을 통해 생기고 자연 법칙에 따라 형성된다.
습관은 모든 동물에서 관찰되며 일부 무생물에서도 볼 수 있다. 한번 접은 종이가 다음번에도 같은 선을 따라 접히는 것이 그 예다. 재봉틀과 같은 섬세한 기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런 기계가 한번 길이 들면 그 후 길이 든 대로 작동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안다. 악기도 같은 원리를 발견할 수 있다. 옷이나 장갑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구김살이 생기고 한번 생긴 구김살은 여러 번 다림질해도 그대로 남기 마련이다. 강이나 개천은 땅에 물길을 만들고 그 물길을 따라 흐른다. 이 법칙이 적용되는 사례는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런 사례는 여러분이 습관의 본질을 이해하고 새로운 정신의 통로 혹은 새로운 정신적 주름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그리고 항상 이것을 기억하라. 오래된 습관을 없애는 최고의 그리고 유일한 방법은 바람직하지 않은 습관을 대체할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이다. 지나다닐 새로운 정신의 통로를 만들어라. 그러면 오래된 통로는 곧 희미해지고 시간이 지나면 사실상 메워져 없어질 것이다. 여러분이 바람직한 정신적 습관의 길을 지나다닐 때마다 여러분은 그 길을 더 깊고 넓어지게 하고 그 길을 지나다니기 훨씬 더 쉬운 길로 만든다. 정신의 통로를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어서 여러분이 지나다닐 바람직한 정신의 통로를 만드는 일을 빨리 시작하라고 강하게 권유한다. 연습에 연습을 거듭해서 좋은 길을 개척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습관 형성의 규칙 다섯 가지. 다음은 바람직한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 따라할 규칙이다. 첫째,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표현에 힘과 열정을 불어넣는다. 여러분의 생각을 느껴보는 것이다. 여러분이 새로운 정신의 통로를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는 것. 그리고 처음이 나중보다 훨씬 더 힘들다는 것을 기억하라. 가능하다면 처음부터 분명하고 깊은 길을 만들어서 다음번에 여러분이 그 길을 따라가고 싶을 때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한다. 둘째, 새로운 길을 만드는데 단단히 정신을 집중하고 오래된 길에 마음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멀리한다. 따라서 오래된 길은 전부 잊어버리고 여러분이 만드는 새로운 길에만 관심을 둔다.
운 좋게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그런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든다. 셋째, 가능하면 새로 만든 길로 다닌다. 여러분이 새로운 길을 더 자주 지나다닐수록 그 길은 더 빨리 생기고 쉽게 다닐 수 있게 된다. 처음부터 새로운 습관의 통로를 통과하는 계획을 만든다. 넷째, 과거에 사용하던 더 오래되고 쉬운 길로 다니고 싶은 유혹을 뿌리친다. 유혹에 저항할 때마다 여러분은 더 강해지고 다음번에는 유혹을 뿌리치기가 더 쉬워질 것이다. 하지만 유혹에 굴복할 때는 다시 굴복하기 쉬워지고 다음번에는 저항하기가 더 어려워진다. 유혹과의 싸움은 처음부터 시작되므로 이때가 중요하다. 여러분의 결단력과 끈기, 의지력을 처음부터 보여줘야 한다. 다섯째, 분명한 핵심 목표와 일치하는 올바른 길을 계획했는지 확인하고 두려움이나 의심을 버리고 밀고 나간다. 쟁기 위에 손을 얹고 뒤돌아보지 마라. 여러분의 목표를 선택하고 그 목표를 향해 곧장 나아가는 좋고 깊고 넓은 정신의 통로를 만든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습관과 자기 암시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 습관을 통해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는 행위는 영구적인 것이 되고 우리는 그 행위를 무의식적으로 행하게 된다. 예컨대 피아노를 연주할 때 예술가는 딴 생각을 하면서도 익숙한 곡을 연주할 수 있다. 자기암시는 우리가 정신의 통로를 파는 도구이고 집중력은 그 도구를 잡는 손이며 습관은 정신의 통로가 그려진 지도나 청사진이다. 어떤 아이디어나 열망이 행동이나 물리적 현실로 바뀌려면 이런 아이디어나 열망이 습관에 의해 영구적인 형태를 띨 때까지 충실하고 끈질기게 의식 속에 남아 있어야 한다.